그래도 많다. 이엠피.
안 돼! 블랙비어드.
왜요? 아씨, 되게 쏘네, 씨. 일단 Ashu님한테 거기 남겨놓고, 맡겨두고 저는 딴 데 와야 될 것 같은데, 지금.
무서워요.
어, 이 층에서 올라오나 본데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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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갑자기 시체가 뚝 떨어지냐.
Op four has located a bomb.
어디 뛰는 조금. Nice.
One friendly remaining.
아유! 뒤 비었어요. 네, 돌아가시면 돼요. 그, 그쪽이면 뒤, 노릴 수 있어요. 그쪽 노릴 수 있어요. 그쪽은 그거 모를 거예요, 지금. 밑에서, 밑에, 밑에. 이 층에 한 놈, 한 놈 이 층에 있어요.
Bomb defuser in place.
고독 걸렸다.
Op four, last operator.
이 층에, 이 층에 있어. 어, 내려왔구나.
Defuser located. Disable it.
다 잡았어. <laughs> Nice. 퍼포먼스 한번 해주고.
Friendly disable the defuser.
Nice.
The defuser has been destroyed. Friendly mission is success.
자, 단판 막판 하죠?
예.
하고 이제, 아, 이제 조님하고 또 오셔야 되는데, 이제.
그러니까요. 아우, 아, 갑자기 고독 후루룩 걸리길래 깜짝 놀랐네.